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예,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해서 삼백이십일 점 칠구. 계속 박스예요. 예, 박스를 끝내질 않네요. 고가 삼백이십육 점 칠삼, 저가 삼백십칠 점 사일, 대략 구 포. 예, 저가 고가 사이에 변동폭이 구 포예요, 구 포. 어, 그 이월 십오일 날, 예, 이월 십오일 고가가 삼백이십사 점 오사구, 저가가 삼백십칠 점 사일이에요. 예, 그러니까 하루에 칠 포가 움직였어요. 하루에 칠 포. 예, 이월 십오일 날 하루 움직인 게 칠 포예요. 이번 달 지금 전체가 구 포라고요. 예? 지금 이월 달 들어서 변동폭이 구 포인데 이월 십오일 하루 <laughs> 변동폭이 칠 포예요. 예. 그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움직이질 않는다는 거예요. 움직이질. 자, 주봉. 주봉은 예, 여기 하단선이 있잖아요. 하단선. 예. 하단선 아래에서는 매도하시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예. 이건 제가 하방을 보고 있지만 하방을 보고 있음에도 예, 지켜야 될 건 지켜야 되는 거죠. 자, 상단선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죠. 예, 어떤 걸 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좀 약해요. 약한 건 삼백이십이 점 팔 하나 있고, 그나마 강한 건 여기 있어요. 어, 삼백이십사 점 삼오. 예. 지난주 고가만 넘지 않으면 매도는 계속 유효해요. 반대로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도 유효합니다. 두 개 다 유효한 거예요, 지금. 예, 일봉은 박스. 내일도 박스. 예, 내일도 박스예요. 이게 갭에 의해서 영향을 받겠죠. 예, 지금은 그냥 예, 내리는 것도 오르는 것도 둘 다 가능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박스 치는 흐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걸 가지고 뭐 일봉을 보고 왈가왈부할 수는 없어요. 자, 선물 예, 똑같고, 예, 여기는 상단선까지 와서 끝냈어요. 조금 더 적극적이죠. 예, 상단선에서 끝났습니다. 하단선이 여기 있죠. 예, 삼백십구 점 팔십팔. 예, 그 아래가 이제 매수 영역이고 매수 영역은 벗어났어요. 어, 삼백이십사 점 팔구 여기가 강한 상단선이고요. 예, 삼백이십삼 점 일구는 약한 상단선이에요. 지금 약한 상단선까지 왔습니다. 예, 박스. 박스예요. 계속 박스를 쳐놨어요. 돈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개인이 구백사십억을 샀고 외국인이 삼천백오십육억을 팔았고 기관이 천칠백이십오억을 샀습니다. 어, 외국인이 현물을 파는데 그걸 기관이 받고 있어요. 예. 보통 이제 외국인이 팔면 개인이 받아야 되는데 그걸 기관이 받고 있으니까 내려가지도 못하는 거죠. 선물은 구백십억 매도. 음, 육천구백오십구억에서 구백십억을 정리해봐야 육천억입니다. 아직도. 예, 육천억 남았어요. 아직도 상방이라는 거죠. 예, 외국인의 선물이 정리가 돼야 아래로 내려가지, 저렇게 끈질기게 매수를 유지하면 뭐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오늘은 그나마 옵션은 예, 콜매도 좀 했어요. 콜매도 백이십억. 예. 그러니까 파생을 보면 콜매도를 했고 개인이 팔십억 매수를 했으니까 어쨌든 예, 파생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그리고 오늘 외국인이 현물도 팔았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아래쪽에 이제 관심을 살짝 갖고는 있는데 비중이 안 높아요. 아직 비중이 좀 더 높아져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의 현물 매수세가 좀 확실하게 증가해야 예, 하락에 대한 뷰를 좀 강하게 가질 수 있는데 아직은 개인이 강하게 달라붙질 않으니까 예, 좀 애매한 마감입니다. 예. 주봉 중심으로 보셔야 돼요. 주봉 중심으로 보시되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예, 매수, 지난주 고가가 돌파되지 않으면 매도. 지금은 고가 저가 다 지키고 있으니까 매수 매도 다 됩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